얘가 ducking이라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 마이크를 꽂고선 뭐 음악 나가다가 내가 만약에 얘기를 한다. 그럼 음악이 십이 데시벨 내려가고,
좀, 예, 예.
예.
그 다음에 에이에프에스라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기타 치고 뭐 할 때 피드백이 안 되게. 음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방수 방진이 된다는 거.
음, 아, 방수 방지, 예, 예,
방수, 방수도 돼요?
예, 방수 <clears throat> 케이스 어디 갔지? 아,
음,
오,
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수영장 이런 데 이렇게 딱 할 때 그냥 이거 딱 껴놓고 여기는 방수 되니까.
음,
예, 이게 유일하게 방수 방진이 되는 제품이에요.
네, 음,
예, 그러니까 완전히 타겟이 버스킹도 있지만 캠핑.
캠핑, 예, 예, 예,
캠핑할 때 요즘 장비, 장비빨 이빠이 세우잖아요. 나 이런거 있어. 예, 뭐 이런 느낌.
음,
바닥에 얘가 각도가 좋은 게
아,
바닥 각도를 이렇게 만들어놨어.
오,
음,
예, 예, 그래서 내가 기타 치고 뭐 할 때, 왜냐면 다른 데 거는 이 각도가 없어요.
음,
예.
각도가 없어가지고 이 각도밖에 없어요. 요 각도밖에 없어요. 요 각도.
아, 예,
예, 그러면 이건 모니터 각도지 손님들한테 들려줄 수 있는 각도가 아니잖아요.
예, 예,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너무나 간편하게 들고 딱 가서 자연스럽게 놓고 바로 기타 치고 노래하면 되는 것이.
네, 음, 음, 그러네.
예, 기가 막히게 해놔가지고 생각을 많이 해갖고 만든 것 같아요.
신경 썼대.
그래서 이 제품을 제가 이제 다 다니면서 들려드리고 하면은 좀.
음, 네.